우리 대냥님이 여기 아주 자두님하고 절친이세요.
어, 음, 아,
예, 그래서
예, 그렇죠.
그러시구나.
동생이죠. 예,
예, 공연할 때 꼭
아,
동생인데 예, 꼭 뭐 어디
참석해 줍니다.
어,
뭐 불우 이웃돕기 여기 정규
고마워. <laughs>
어, 어, 그분이 또 여러 가지 악기도 다루시니까.
공연이 있어요. 예, 예, 월 이렇게 하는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삼백칠십만 원을 기부를 했답니다.
음,
예, 여러분
네, 예, 일 년 동안.
아,
아주 좋은 카페예요.
<laughs>
대단하셔요.
예, 공연을 해서 어, 또 이 수익금을 또 불우 이웃돕기 어려운 이웃들한테 또 기부도 하고 좋은 어, 자두 카페니까 여러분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
아,
자, 그러면은 우리 지은숙 언니부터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?
네. 네, 아, 첫 곡이니까 일단 카페에 맞는 곡을 제가 선곡하다 보니까요.
노래를. 예. 네. 예.
누구라도 그러하듯이라는 노래를 정말 오랜만에, 저도 사실은 네,
야, 이 노래 진짜 좋습니다. 누구,
들어봐요.
불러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어, 저도 이십 대 때는 기타를 쳤거든요.
누구라도 그러하듯이 이 노래죠. 예. 아, 기타를 쳤어요? 어, 어, 금시초문입니다.
네네, 그래서 이제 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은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스타트.
네, 기타 칠 때 부르던 노래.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길을 걸으면 생각이 난다. 마주보며 속삭이던 지난날의 얼굴들이 꽃잎처럼 펼쳐져 간다. 소중했던 많은 날들을 빗물처럼 흘려보내고 밀려오는 그리움에 나는 이제 돌아다본다. 가득 찬 눈물 너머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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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걸어보면 생각이 난다. 어린 시절 오고 가던 골목길의 추억들을 동그랗게 맴돌아간다. 가슴속에 하얀 꿈들을 어느 하루에 잃어버리고 솟아나는 아쉬움에 나를 이제 돌아다본다. 가득 찬 눈물 너머로. 아, 아, 누구라도그러하듯이 눈을 감으면 생각이 난다. 헤어지던 아픔보다 처음 만난 순간들이 잔잔하게 물결이 된다. 눈이 내린 그 겨울날 첫사랑을 울어버리고 젖어드는 외로움에 나는 이제 돌아다본다. 넘치는 눈물 너머로. 아, 아, 누구라도그러하듯이 창가에 앉아 하늘을 본다. 떠다니는 구름처럼 날아가는 새들처럼 내 마음도 부풀어가네. 어디선가 나를 부르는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, 지평선을 바라보면 나는 이제 떠나려다 저 푸른 하늘 넘어. 네, 정말 오랜만에 불러봤습니다.
추억의 노래야, 추억의 노래.
네, 맞아요.